야, 고사리도 바글바글 하는데, 야, 이 잔대가, 싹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짜리. 아, 싹대 일곱 개짜리. 요거 좀, 요거 좀 이따가 한번 해볼게요. 음, 고사리. 고사리 밭, 고사리 밭. 고사리가 천지니까 고사리 밭이죠. 나이백, 나이백이다, 이거는. 아, 희한하게 생겼다, 진짜. 잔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짜리. 싹대. 깊이 안 배워가지고, 캐기가 좀 수월합니다. 갖다 심어야. 야, 이게 산삼이면 끝내주겠다. 응, 싹대가 저거 떨어진다. 내두가 장난이 아닙니다. 아유, 좀, 고사리 뜯으랴, 영상 찍으랴, 정신없어. 응. 찍고 뜯고 찍고 뜯고. 아, 맞다. 자, 고사리 내 오늘 이것 뜯으려고 죽는 줄 알았네. 아유, 쌤, 오늘 체험한다고 온다 그래서 기, 기다렸는데 이분들이 오늘 빵 꺼냈어. 그래가지고 이 잔대값만 해도 얼마냐. 아, 씨.
아, 잔, 잔대 좋네.
이 잔대 여자들한테 좋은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싹대 좀 봐봐.
이야, 좋네.
응. 고사리 좋지. 그럼 어쩌자는 거 뜯나.
잔대는 이거 여자들한테 진짜 좋은 건데.
예, 이거는 이 정도면은 이게 어, 대물이지.
대물이야? 야.
부르는 게 갑.
아, 이걸 어떻게 했대야?
그러니까 팔이사지.
아, <laughs> 팔이사 뜻이 뭐예요?
팔이사. 팔이사? 팔월 이십사일 날 삼켰다 이 얘기지.
아, 팔월 이십사일 날?
예, 그거 안 잊어버리려고. 이 잔대 봐봐. 사이즈.
야, 취나물 이것도 향기도 좋고, 이거 진짜 맛있는 건데.
취나물 끝내주지. 응, 응, 응.
그거, 근데
유, 저기 와서 저것 좀 해봐.
응.
뭐지, 그거 있잖아.
뭐, 뭐 해봐.
그, 그래서 저, 저, 촬영하면 와서 뭐 말하는 거 뭐지, 그게?
인터뷰?
인터뷰.
아, <laughs> 그러니까, 야.
아, 잔대 얼마 좋아, 이게. 이리 오셔봐. 응, 이 끝내주잖아.
아, 인터뷰. 응.
이거 오늘 뜯은 거야, 이거 오늘.
아니, 아니, 언제, 언제 장사하고, 이거 언제 이거
팔아봐. 이거 사 킬로그램에 얼마씩 줄 거야, 얘기해봐.
사 킬로그램에?
응, 잘해서 줘봐. 왜냐면 고구마 많이 팔아줬잖아.
사 킬로그램에 이만 팔천 원.
고종, 어제 고구마 그거 팔라면 애 좀 먹여야 되는데.
응. 왜?
고생은, 아, 고생, 고생해요, 내가. 응.
오늘 또,
저, 우리 오늘 아침에 잠깐 뜯은 겁니다. 잠깐.
야,
예, 고사리, 제가 오늘 당진장 와가지고, 당진장 하고서도 유명한 그 서경 농수산물 센터 양반 대한민국에서 내놔라는 우리 그 사모님 판매왕.
와, 이거 먹고살이네.
응, 좋잖아.
응, 먹고살이.
다 좋아.
응.
가격은 그냥 적당히 해서 주셔.
아, 그래요.
오늘 특별 서비스다. 응, 오케이.
다 아동.
오, 오케이. 어, 어, 오케이.
네, 아동.
고맙습니다. 우리 그 서경 농수산물 센터. 난 또 가야 돼. 요렇게 해서 오늘 잔대 이 대물급 이거 서비스요.
이건 서비스요?
오케이. 예, 예, 고맙습니다.
야, 이거는 호박 넣고 데려 먹여야겠네.
<laughs>